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인천 남동구 서창동, 다용도상가매매, 다용도상가점포급매매, 가게급매물. 서창 2지구 6차선 대로변 사거리 코너 1층 상가이고, 버스정류장, 횡단보도 바로 앞으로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또한 대단지 아파트 단지들에 둘러싸여 있고, 인근에 대규모 소래습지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2016년 10월에 준공한 매우 깨끗한 상가 건물 1층에 있습니다. 공급면적 120제곱미터 36평, 전용면적 71제곱미터 21평, 매매가 7억 9,800만원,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부동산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